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람에게 이로운 소재의 개발, 친환경 고기능성 제품의 생산, 바른 원료, 바른 제품, 바른 가격을 고집하는 기업 제너럴바이오와 지쿱의 세탁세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쿱 쇼핑몰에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쿱 고농축 세탁세제는 일 리터 용량의 식물 유래 포뮬러로 만든 고농축 세탁세제인데요. 소비자가가 만 천 원, 회원가는 칠천오백 원에 오만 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입니다. 지쿱 세제의 특징을 살펴보면요. 식물성 계면 활성제를 사용하여 쉽게 생분해되어 환경을 보호해 줍니다. 둘째, 드럼씨 추출물, 동백나무꽃 추출물, 참나리 추출물, 꿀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편안하고 기분 좋은 느낌을 느끼실 수 있고요. 셋째, 무방부제, 무중금속, 무알러지 유발물질 이십육 종, 무프탈레이트 육 종, 무형광증백제, 무인산염, 무디옥산, 무벤젠, 무색소, 무인공향, 무동물성 원료, 무색소로 되어 있습니다. 민감한 유아부터 온가족 사용을 위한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했고요. 독일의 더마테스트, 국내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했습니다. 사용 조건 인체 피부 자극 시험 결과 무자극으로 나왔습니다. 지쿱 고농축 세제에 들어있는 성분들의 효능을 살펴볼까요? 피부 컨디셔닝 효과로 피부를 부드럽게 하는 드럼스틱 추출물과 피부에 컨디셔닝을 부여하고 부드럽게 하는 동백나무꽃 추출물, 생기 있는 피부에 도움을 주는 참나리 추출물, 강한 보습 작용으로 건조감을 예방하고 생기 있는 피부에 도움을 주는 꿀 추출물, 그리고 산뜻한 향을 부여하는 콘민트 오일이 들어있습니다. 자연을 생각하는 것뿐 아니라 우리 가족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꼭 식물 유래 포뮬러로 만든 프리미엄 고농축 세탁 세제여야만 한다는 거 모두들 알고 계시죠?
일종 세제는 자연과 세탁, 피부 보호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식물성 계면활성제 사용으로 화학 성분을 멀리하였으며 고농축 세탁 세제를 일반 세제보다 세척력이 더 좋습니다. 지쿱 일종 세탁 세제의 사용 방법은 홈페이지를 이용해 주세요. 그럼 지쿱 고농축 섬유유연제에 대해 알아볼까요? 지쿱 고농축 섬유유연제는 소비자가 구천구백 원, 회원가 육천육백 원입니다. 회원 가입하시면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쓰실 수 있고요. 지쿱 섬유유연제 제품의 특징은 식물성 계면활성제를 사용했고요. 드럼스틱씨 추출물, 동백나무꽃 추출물, 참나리 추출물, 꿀 추출물 함유했고요. 백 년 전통 프랑스의 아르제빌사의 프리미엄 알러젠 프리 향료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방부제 무첨가, 또 안전한 성분, 그리고 지쿱 세탁세제와 같은 드럼스틱씨 추출물, 동백나무꽃 추출물, 참나리 추출물, 꿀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고요. 환경을 생각하는 세제를 사용하는 것은 자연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것입니다. 일종 세제, 자연과 섬유보호, 피부보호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식물 유래 포뮬러로 만든 프리미엄 고농축 섬유유연제, 지쿱 섬유유연제를 꼭 사용하셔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건강하게 예쁘게 행복하게 살고 싶은 구독자 여러분, 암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은 화장품이다 라는 말을 듣고 정말 깜짝 놀라서 사실 친환경 제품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요. 친환경 제품도 식약처 기준 이하면 친환경이라는 말을 쓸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식약처 기준이 아닌 무독성에 초점을 맞춘 기업을 찾다 보니 제너럴 바이오에서 만들고 지쿱에서 유통하는 기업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유통 과정이 투명해서 고등학교 교과서에도 모범 기업으로 실려 있고요. 천연, 친환경, 무독성, 식물성, 그리고 착한 가격까지 대한민국 기업연구소 사만 개 중에서 삼십오 위 안에 드는 우수기업연구소에서 직접 연구하고 개발하고 제조해서 소비자에게 직거래로 가기 때문에 정말 좋은 제품을 싸게 쓸 수 있는 그런 기업인데요. 오늘은 우리가 매일 바르는 화장품, 정말 암을 일으키는 그 경피독, 경피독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경피독, 피부로 흡수된 독. 우리가 뱀에게 물린 것과 뱀의 독을 먹은 것, 어느 것이 더 위험할까요? 먹는 것보다 피부로 들어오는 독이 더 무섭다고 합니다. 입으로 들어와서 흡수되는 독은 체내에서 분해가 되고 혹은 해독이 돼서 팔, 구십 퍼센트는 그 독성 물질이 체외로 배출이 된다고 해요. 그렇지만 이 피부로, 이 경피로 흡수된 독은 혈관이나 림프선을 통해서 뇌와 그리고 내장 등의 구십 퍼센트가 쌓이기 때문에 경피독이 훨씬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바르는 그 화장품, 여성들이 매일매일 오백십오 개의 화학물질을 접하고 있다고 해요. 샴푸 쓰죠. 아이샤도우, 립스틱, 향수, 그리고 에어스프레이, 볼터치, 파운데이션, 바디로션. 와, 정말 독성 물질을 우리는 매일매일 바르고 있었네요. 그러면 경피독이 나쁜 거는 알겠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어, 화장품에 경피독이 들어있는지 이런 거를 어떻게 일일이 확인을 하겠어? 라는 질문이 있으시겠죠? 그러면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인터넷에서 화해라는 어플을 까시면 됩니다. 이거는 의과대학교 피부과 교수님들이 만들어 놓은 어플인데요. 화장품에 십만여 개 성분 자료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 어, 어떠한 성분은, 어, 몸에 안 좋고, 어떠한 성분은 간에 안 좋고, 어떠한 성분은 눈에 안 좋고, 이렇게 이십 가지 주의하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구글 플레이에서 들어가셔서 깔으셔도 되고요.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어, 가입하시고, 어, 화해 어플을 깔으시면은 저희의 유해 성분들을 확인하시고, 어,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얼굴에 바르는 화장품, 또 먹는 건강기능식품, 저희가 쓰는 샴푸, 세제 이런 거는 어디서 사야 되는 거야? 라는 질문이 나오시겠죠.
어, 천연 친환경 무독성을 지향하는 제너럴 바이오 그리고 지쿱으로 오시면 되는데요. 제너럴 바이오는요, 신기술 및 특허를 많이 보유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부의 연구기관과 국책과제를 함께 진행하고 있고요. 제너럴 바이오의 경영 이념은 바른 원료, 바른 제품, 바른 가격의 삼 대 원칙을 갖고 친환경 제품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생활용품의 개발 및 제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유통법인 지쿱은 공장에서 직배송으로 중간 마진을 없앤 좋은 제품을 착한 가격에 소비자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믿고 쓰는 기업 제너럴 바이오와 지쿱은 더마테스트, 어, 독일의, 어, Excellent 등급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더블유지라 그래서 성분의 안전성 그린 등급을 받았고, 또 국제 화장품 규격 인증, 우수 기업 연구소 인증, 우수 화장품, 어, 제조 기준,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기준, 안티도핑 인증, 가족 친화 인증, 그리고 대통령 표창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대상, 대한민국 사회적 기업 일 위, 정말 셀 수 없는 많은 상장들을 보유하고 있고요. 저희 제너럴 바이오는, 어, 대-, 저희 고등학교 사회적 교과서에, 어, 등재가 된 정말 모범적인 기업입니다. 그 경피독의 사례를 한번 볼까요? 여기 보이시나요? 네. 어, 유방암을 일으키고요. 그리고 아토피, 탈모, 구내염, 건선, 트러블, 각종 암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어, 미국 암예방협회 의장님이시고 노벨의학상 수상자이시며 의학 박사시고 발암물질 연구만 사십 년 동안 하신 권위자인, 어, 사무엘앱스틴 박사의 경고에 의하면 발암의 주요 원인은 담배를 피는 흡연이 이십오 퍼센트고요. 칠십오 퍼센트는 화장품, 욕실용품 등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로 인한 사망자가요, 구백오십 명이래요. 근데 암으로 인한 사망자는 몇 명일까요? 거의 열 배에 육박하네요. 팔만 이천구백구십 명. 이건 출처는 통계청에서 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화장품을 써야 돼? 알려드려야 되겠죠? 우리가 화장품을 쓸 때는 뒤쪽에 성분이 있어요. 그 성분 중에서 이것만은 꼭 확인하고 쓰세요. 어, 이 화장품, 샴푸, 치약 중에서 계면활성제가 들어가거든요. 그 뒤쪽에 보시면 소듐 라우릴 설페이트 에스엘에스라고 쓰여져 있고요. 소듐 라우레스 설페이트 에스엘이에스라고 쓰여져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피부를 통해서 침투가 쉬워서요. 심장이나 간, 폐, 뇌에 오 일 정도 머무르면서 혈액으로 발암물질을 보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피부 건조 유발을 하고 백내장의 원인이 된대요. 특히 어린이의 눈에 상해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정말, 어, 우주에서 정말 끝까지 살아남는다고 하는 바퀴벌레 실험을 한 게 있는데요. 이 그 소듐 라우레스 설페이트, 이 합성 계면 활성제를, 어, 넣고 실험을 했는데요. 이 분을 넘기지 못하고 모두 죽었대요. 그러면 그 독성이 얼마나 독한지 알 수 있으시겠죠? 합성 방부제로는요, 페녹시 에탄올이라는 제품이 있고 파라벤이라는 것이 있어요. 파라벤과 함께 사용하는 방부제로 피부 자극을 유발하고 체내에 흡수했을 때 마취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피해야 될 이십 가지 성분, 화장품 뒷면이나, 어, 세제, 샴푸 등의 뒷면에 보시면은요, 피이지, 파라벤, 향료, 에스엘에스, 에스엘이에스, 사이멘 파이브 올, 합성 착색료 팔십여 종이 있고요. 디아졸리니닐 우레아라고 쓴 게 있고, 디엠디엠 하이단토인, 미네랄 오일, 벤조페논 쓰리, 옥시벤존, 부틸 메톡시다이 벤조일 메탄, 그리고 비에이치에이, 비에이치티, 소르빅 애시드, 아이소프로필 알코올, 아미다졸, 리디닐 우레아, 트라이아이소프로판 오라민, 트라이에탄올 아민, 트리콜로산 티몰, 페녹시 에탄올.
이거 출처는 화해 어플인데요. 정말 어렵네요. 우리 일반인들이 이게 뭐야? 라고 그동안은 그냥 지나치셨었죠. 이게 피해야 할 스물 가지, 스무 가지 성분이에요. 여러분들이 화장품이나 샴푸, 치약 등을 쓰실 때 이러한 성분들이 들어있으면 절대로 쓰시면 안 돼요. 아셨죠? 그리고 건강기능식품을 드실 때도 꼭 확인하셔야 될 게 있어요. 합성향료, 합생, 합성 착색료, 그리고 이산화규소, 스테아린산 마그네슘. 향과 색을 내기 위해서 저희는 합성 첨가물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생산 효율이나 제품의 안정화를 위해서 사용되는 화학 부형제인 이산화규소나 스테아린산 마그네슘이 들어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된대요. 건강기능식품도 어, 내용물은 정말 좋은 건데 그거를 부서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넣는 부형제라든가 아니면 어, 윤기를 내기 위해서 그 더, 어, 먹기 좋게, 어, 예쁜 색감을 내기 위해서 들어가는 이런 향료나 어, 합성 착색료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실제로 건강기능식품을 먹으면서 이렇게 독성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같이 먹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을 드실 때 뒷면에 보시면 합성 향료가 있고요. 합성 착색료가 있고 그리고 이산화규소라는 것이 있고 스테아린산 마그네슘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향과 색을 내기 위해서 합성 첨가물이 들어가고요. 생산 효율이나 제품의 안정화, 그러니까는, 어, 움직일 때 그 알약 같은 경우에는 깨지거나 아니면, 어, 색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 넣는 것들인데요. 요럴 때 화학 부형제, 이산화규소나 스테아린산 마그네슘 같은 성분이 들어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대부분의 제품에 이런, 어, 부형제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몸에는 좋은 것을 먹으면서 이런 부형제, 독성 물질로 인해서 실제로는 나는 독을 먹고 있다고, 어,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건강기능식품을 드실 때도 이러한 성분들이 있는지 꼭 확인하고 드시기 바랍니다. 어, 그렇다면 유해 성분이 없는 착한 제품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시죠? 제너럴 바이오에서 직접 만들어서 지쿱에서 유통하는 제품은 약 이백여 종이 되고요. 화장품 브랜드는 케어셀라입니다.
그리고 건강기능식품은 제너럴 밸런스라는 이름이 앞에 붙고요. 그리고 생활용품과 세제, 샴푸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독 다이어트 제품이 저렴하게 나와 있고요. 면역 강화와 항염, 항암, 항바이러스, 항당뇨 이런 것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서 또 암을 말기암 환자들이 드시고 효험을 많이 본, 어, 씨케이, 컴파운드 K라는 제품이 나와 있고요. 이 컴파운드 K라는 제품은 요거는 가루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드시기 쉽게, 어, 액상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또 액상으로 되어 있는데, 어, 좀 저렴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요렇게 씨케이 헤모라고 해서 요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특허받아서 나온 제품 중에는 해조 후코이단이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어, 말기암 환자들이 드시고 많이 효과를 보셨다고 하시죠. 이거는 원래 일본에서 처음에 만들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국내산 백 퍼센트 안전한 제품으로, 그런데 타사의 같은 함량의 타사 제품보다 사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 가격으로 저희가 특허받아서 이번에, 어, 만들었고요. 그리고 신제품으로 노벨 의학상이 만들어 놓은, 어, 정말 노화의 비밀. 모든 사람들이 젊게 살고 싶고 건강하게 살고 싶잖아요. 그 노화의 비밀을 풀어낸, 어, 텔로미어라는 제품이 먹는 제품과 바르는 제품 이렇게 정말 저렴한 가격에, 어, 제너럴바이오 지쿱에서 출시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친환경의 무독성, 식물성, 그리고 고기능의 착한 가격까지 믿을 수 있는 제품 무료 회원 가입하셔서 쓰실 수 있고요. 지쿠퍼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사실, 사실 때마다 쌓이는 포인트가 있고요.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보시면 그냥 마트를 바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일반 유통은, 어, 생산자가 만들어서 광고를 하고 그리고 도매와 소매를 거쳐서 중간 유통을 거쳐서 소비자에게 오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연구하고 개발하고 제조하고 생산을 해서 직거래로 소비자에게 옵니다. 이천이십이 년 리얼리더스 임팩트 어워즈 이백 대 기업에 선정되었는데요.
이 리얼 리더스라는 것은 비즈니스를 통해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든다라는 뜻의 정말 어, 리더가 되는 기업을 선정하는 것인데요. 대한민국의 기업 중에서는 유일하게 저희 제너럴 바이오가 선정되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지쿱의 회원들은요, 어, 이 제너럴 바이오와 지쿱의 대표, 캡틴이라고 부르는 사나이 서정훈 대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어, 저희의 제너럴 바이오와 지쿱이 고등학교 교과서 사회적 경제 워크북에 정말 모범적인 기업으로다가 실리게 된 거고요. 원료부터 완제품까지 소비자에게 더 좋은 품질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쿱은 친환경의 무독성, 식물성, 그리고 고기능성, 착한 가격까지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어, 무료 회원 가입해서 쓰실 수 있고요. 또 어, 지쿠퍼 회원으로 가입을 하시면 포인트도 적립이 된답니다. 일반 유통은 어, 생산자가 만들어서 광고를 하고 그리고 도매와 소매 이렇게 중간 단계를 거쳐서 소비자에게 오잖아요. 그런데 저희 제너럴 바이오는 제품을 원료부터 연구하고 개발하고 제조를 하고 생산을 해서 지쿱을 통해서 직거래로 소비자한테 오기 때문에 정말 고기능성 제품을 정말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어, 구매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이 제너럴 바이오 어, 이 회사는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하는 곳이거든요. 여러분들은 이 좋은 제품을 쓰시면서 또 쓰시는 대로 착한 일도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런 저희 제품 제너럴 바이오와 지쿱의 제품을 어, 사서 쓰시고 싶다, 회원 가입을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인터넷에서 가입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잘 모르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어, 회원 가입은 오 분 정도면 하실 수가 있거든요. 전화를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어, 설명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좋은 제품, 건강한 제품을 싸고 어, 또 신선하게 바로 받아보실 수 있는 제너럴 바이오 제품, 그리고 지쿱을 통해서 여러분의 집까지 어, 안전하게 어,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